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방금 중국 국가부도 선언, IMF, 한국은행 디폴트 확산, 중국 기업이 신용등급이 크게 강등되면서 사실상 국가부도 상황입니다. 공산주의 특성상 경제 성장률과 실업률, 내수와 수출입, 제조업 지수 등 그 무엇 하나 믿을 수 없으며 부풀려서 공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실제 상황은 아주 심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주의 체제에 대한 시위가 급증하고 있고 갈등이 전국적으로 확산하는 추세입니다. 3대 디폴트 요인은 과잉 생산과 소비 부족, 부동산 시장 붕괴, 정책 한계와 구조 문제입니다. 시진핑의 60% 관세는 중국 체제의 최대 폭탄입니다. 유료 상담은 010-2626-6276, 제가 직접 몇 타임과 입지를 추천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자, 방금 중국 국가부도 선언, IMF, 한국은행 디폴트 확산, 보통 일이 아니죠. 난리 났네요. 자, 과연 시진핑의 중국 어떻게 될까요? 먼저 중국 국가부도, 신용등급 줄강 등 위기감 최고조 벌써 뜨고 있잖아요. 성장률, 내수, 수출, 불안 요인 이렇게 정리해볼까요? 먼저 성장률, 2, 3년간 공식 성장률은 지금 4%대 후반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2%라고 다들 경제학자들이 그럽니다. 이거 끔찍한 거예요. 향후 3, 4년간 3, 4%의 저성장으로 갈 가능성이 아주 높다. 실질 수치를 왜곡하는 데 선수예요. 원래 사회주의, 공산주의자들의 특징이요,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겁니다. 자, 6% 고성장 이미 끝났어요. 이제 이런 옛날에 6%만 해도 되게 낮다고 했거든요. 코로나 이전에. 근데 이제는 이 시대가 끝났어. 왜 그러냐면 공산주의 국가로서 그렇게 이제 지금 10,000달러 여기 넘어가지고 2, 3만 달러 가려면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 체제하에서. 공산주의 체제이기 때문에 이게 벽이라고 보시면 돼요. 벽이라는 말 알죠? 우리 축구할 때도 벽이다 그러잖아요. DF. 자, 그 다음에 해외 견제. 다른 나라에서 이제 중국을 심각하게 견제해요. 산업 구조도 그렇습니다. 내수 수출. 지금 수출이 6.7% 증가했다고는 하지만 수입이 3.7% 감소. 이거 저가로 덤핑 친 결과인데 결국 수출입이 한마디로 비상 상황입니다. 제조업 지수.
10월에서 11월 달에는 좀 늘어났어요. 좀 특이한 현상이었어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실업지수가 펑 하고 터지는 바람에 의미가 없어요. 트럼프 관세 대비 내수 촉진, 그러니까 트럼프가 관세 세게 때리겠다, 심지어는 60% 이상을 때리겠다라고 하니 그러면 내수 먼저 빨리 튼튼하게 해나가겠다고 하는데 안 되는 거야, 그게. 왜? 부동산이 지금 침체됐다 보니까 아무것도 안 살아나요. 여러분들 부동산 폭락해버리면요 완전 무너져버리는 거예요. 돈을 아무리 쏟아부어도 진짜 힘듭니다. 국가가 못 구해요. 더군다나 20%에서 25% 사이에 비중을 차지하는 중국의 부동산인데 불안 요인, 중앙정부 신뢰 추락, GDP 높은 도시 시위 막 계속 일어나죠. 으쌰으쌰 중국 데모 안 할 것 같죠? 사형시키고 막 그러니까 아우 심각해요. 청년 세대의 경쟁 불안과 경제적 불만, 이게 지금 극도로 치닫고 있습니다. 특히 청년들이 문제예요. 노동자, 주택 소유자, 농민, 그러면 웬만한 사람들 다네요. 3분기 시위 건수가 무려 937건으로 예전에 비해서 대폭 증가했어요. 자, 중국이 망하는 시나리오, 트럼프 미국판 모라토리엄 구상, 중국 국가부도. 이 미국이란 나라가 전 세계를 이끄는 우리의 아주 가까운 우방이지만 냉정하게 말하면 정말로 이기적인 나라입니다. 왜? 지네 나라 살려고 옛날에 소비에트 연방공화국 구소련을 무너뜨렸고요. 약 30년 전에 미국보다 거의 2배 가까이 잘 살던 일본을 프라자 합의 한 방으로 그냥 가버리게 만들었어요. 왜 이 두 나라가 자기 나라를 뛰어넘을 것 같으니까. 이제 세 번째 더 아주 강력합니다. 이게 중국이에요. 중국 무너뜨리려고 지금 난리 법석이죠. 자, 중국 망하는 시나리오는 트럼프만이 아니에요. 지금 어떤 식으로든지 중국을 분열시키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찬성합니다. 왜? 만주 땅이 누구네 땅이에요. 근초고왕도 여러분들 반도 쪽, 서쪽 반도를 거의 다 차지했고, 이게 우리가 지금 까마득하게 있는 거예요. 사회불안, 갈등, 공산주의. 자, 중국 기업들 부도, 금융권 확산, 국가부도로 이어지고요. 통계 조작합니다. 자, 모든 공식적인 통계 조작을 하기 때문에 불신, 어디까지가 진실인지를 몰라요. 이건 제 얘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경제 성장률도 지금 생각보다 안 좋아요. 수출도 안 좋고 내수도 안 좋고 양면에서 지금 응? 샌드위치가 된 거예요. 갈등, 소수민족, 종교단체, 정치 세력들 간의 갈등이 계속 심화되고 있어요. 데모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갈등, 내분도 격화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중국 분열, 이 작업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구소련 분리 독립 선언하듯이 지금 중국을 그렇게 분리시키면 제일 득을 볼 나라가 어느 나라다? 대한민국입니다. 이건 볼 것도 없어요. 지금 중국 땅이 워낙 크기 때문에 문제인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중국을 제가 뭐 싫어한다 차원이 아니라 냉정하게 보면 자, 청나라 때로만 돌아간다 하더라도 정말 여러 나라들로 구분이 돼 있었잖아요. 그걸 중국이 강제 통일하는 겁니까? 당장 자, 위구르 쪽, 응? 그쪽만 봐도 알 수가 있죠. 티베트하고. 중국 경제 고공성장, 공산주의 일당체제의 한계입니다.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여기까지가 한계라고요. 자유민주주의로 전환하지 않는 한은 절대 미국과 맞설 수 없어요. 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뭐 빅데이터를 두들겨 봐도 나와요. 1대1로 지금 이것도 실패도 커요. 재정 파탄으로 지금 반정부 시위, 특히 다른 나라가 반중국 정서가 강하다는 데 문제예요. 빚도 못 받고 반중국 정서는 늘어나고. 자, 중국 3대 디폴트 별표를 좀 칠게요. 자, 중국 지방정부의 디폴트, 결국 숨은 뇌관이 터졌다. 자, 일단 지방은 터졌다고 봐야 돼요, 여러분들. 지방은 확실하게 디폴트 터졌어요. 제가 제목을 이렇게 다니까 막 저한테 뭐라고 하는데, 응? 중국은 공산주의 특성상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이 내용적인 면에서 보면 디폴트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한 말이 아니라 여기 보세요. 터졌다고 하잖아요, 다. 자, 과잉 생산 소비 부족, 소비 심리 위축, 기업들 과잉 생산. 생산은 막 많이 했습니다. 경쟁적으로. 근데 소비하는 사람이 없어요. 리튬이온 배터리, 태양광 패널, 이거 수출에 지금 의존해야 하는데 수출도 벽이 막혔어요. 수출 국제사회에 반발을 가져오죠. 왜? 저가로 막 몰아세우니까. 또 보호무역, 관세 장벽이 앞을 딱 가로막고 있어요. 수출도 안 되죠. 내수는 침체죠. 두 번째, 부동산 시장 붕괴가 근본 원인이죠. GDP의 20% 이상을 차지하는 기간산업이에요. 신축 아파트 판매 감소되고 대규모 공사 중단됐고 모든 것이 스톱. 사람들 심리가 얼어붙었어요. 그래서 개인들이 소비를 안 하는 거야. 그런데 빈집이 1억 3천만 채고요. 미분양이 3천만 채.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런데 지금 잘 되는 것처럼 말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거짓말하는 것 같아요. 뭐 해외에 거짓말을 한다기보다 내수용이죠. 불안 심리를 잠재우려고. 정책 한계, 구조 문제. 소비 진작보다, 소비의 진작보다 생산력을 너무 초점을 두는 바람에 모든 게 많이 생산돼가지고 그거를 수용을 못하고 있어요. 저출산 고령화도 심각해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소비도 약화됐고 사회보장은 우리나라에 비하면 진짜 미비합니다.
이게 바로 공산주의의, 그동안에는 공산주의의 장점을 잘 살렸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북한 보세요. 지금도 거지 가난한 그런 상황을 못 벗어났잖아요. 개인적으로 그런 북한을 갖다가 칭송하고 찬양하는 세력이 있다면 그놈은 나가 뒤져야죠. 그렇게 못 사는 나라를. 그리고 친일파? 아, 일본 좀 뭔가 우리나라보다 좀 나아야 무슨 숭상을 하든지 말든지 하지. 우리나라보다 미래 먹거리도 형편없고 인구 많아갖고 내수로 버티는 일본이 뭐가 좋다고. 쪽발이한테 친일파 거기에 달라붙어갖고 지금까지도 막 그럽니까? 자, 중국? 아, 그 공산주의 국가 만년의 적이라고 하잖아요. 응? 뭐 배울 게 있어야죠, 중국한테. 아니, 최첨단 이런 부분에서 굵기 부분에서 발전시킨 것은 물론 우리하고 경쟁이니까 배워야겠지만 자꾸 빼가려고만 하고 못된 짓은 다 하고 있는데, 그리고 앞으로 미래가 그렇게 밝지가 않아요. 왜 중국에 달라붙습니까? 제 말이 좀 험하나요? 객관적으로 봐야죠. 우리를 믿을 건 우리 스스로고 우리나라가 약소국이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저기 유럽에 가면요. 유럽에 가면 당장 이 수준이에요. 독일, 프랑스, 그 다음에 영국 수준이에요. 우리나라가. 이미 이탈리아나 스페인 우리나라하고 이렇게 경쟁이 안 돼요. 국민소득이야 비슷할지 몰라도 특히 군사력이라든가 어떤 국력에 있어서 또는 미래, 먹거리에 있어서 정말 틀린지 한번 알아보세요. 우리가 그토록 추정했던 영국, 프랑스하고 이제 거의 대등한 수준까지 올라가는, 오히려 시민의식은 우리가 높아요. 질서의식이나 시민의식은 훨씬 높습니다. 자, 이런 나라 남미에 갖다 두면 1위 국가고요. 아프리카에 갖다 놔도 1위 국가예요. 하필이면 제일 주변에 강대국이 4대 강국이 모여있으니까 우리가 스스로 기가 죽었던 것 뿐이에요. 그러니 자꾸 친중, 응? 친일, 말도 안 되는 친미? 그런 얘기를 왜 합니까? 못 사는 나라고 힘이 없는 나라가 그런 짓을 하는 거지. 세계 10대 강국이 그러면 되겠어요? 제가 보기에는 국회의원들만 그런 것 같아요. 진짜 무식해요. 자, 세계 패권 역사 보세요. 이거 진짜지? 여기 보면 중국은, 미국은 소련을 붕괴시켰어요. 냉전시대 때. 그래갖고 여러 나라로. 그리고 프라자비로 계기로 해서 일본을 무너뜨렸어요. 이제 중국을 무너뜨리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중국은 스스로도 무너질 것 같은데 미국이 힘을 쓰면 좀 더 빨리. 그렇다고 미국이 영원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실제로 중국 보세요. 수출입 현황을 봤더니 어우, 경제가 이렇게 빠르게 무너지고 있죠.
중국 실질적 디폴트 발생 6가지. 동시다발적이라는 게 문제예요. 뭐 하나만 터지면 괜찮은데 여기 터지고 저기 터지고 뭐 터지고 하면 정신없어요. 금융, 부동산, 실업 정말 다양한데 아무리 일당 체제에서 정말 체계적으로 일관성 있게 쫙 한다고 할지라도 이런 한 번도 겪지 못한 이런 문제가 동시다발적으로 터지면 힘들어요. 두 번째, 정치적 불안정이 지금 생각보다 심합니다. 만약 시진핑이 문제라도 생기거나 또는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시진핑을 반대하는 세력들이 자꾸 등장하게 되면 엄청난 사회 불안이 야기될 거고요. 신뢰도가 크게 추락할 거예요. 트럼프 역시 패권 전쟁으로 중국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죠. 일단 한번 오라고 하는데, 정상회담 하자고 하는데 그게 진심이겠어요? 관세 폭탄. 그러면 중국은 회복 불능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투자 매력이 상실될 수 있어요. 자본 이탈, 주식 침체. 이미 지금 그런 상황으로 갔고, 경제지표 악화, 디플레이션, 실업, 성장률, 소비. 제가 이게 말씀드린 게 지금 우리나라보다는 중국이 더 위험하다는 걸 <laughs> 말씀드리는 거예요. 미래 전망도 불투명해요. 정부 해결 부재, 투자 불안. 한동안 군사력에 투입할 모든 돈을 굴기, 세계적 굴기에 투자를 해서 정말 미래 산업, 첨단 산업을 많이 끌어올려놨어요. 그래서 좀 우리한테는 강력한 경쟁력이 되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중국이 좀 상처를 좀 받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다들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이 붕괴돼 버리면 우리나라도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중국이 훨훨 날아다니면 우리나라는 망할 수가 있어요. 잘못하면 흡수돼 버릴 수도 있고요. 자, 이제 중국 트럼프 폭탄, 중국 기술 탈취, 경제 침략 막겠다. 트럼프 중국의 선전포고, 실제로 기술 탈취를 어마무시하게 했죠. 짝퉁 그룹이었던 중국이 우리나라 대기업 얼마나 많이 데려갔어요. 중국 강력 견제, 중국산 상품에 60% 추가 관세 부과, 무역 금지, 중국의 미국 토지까지 매입 금지시켰고, 미국 중국 투자도 금지시켰고, 지금 트럼프가 앞으로 그렇게 지금 아예 그냥 로드맵을 짰어요. 반도체 등 미래 첨단 산업 중국과 교류하는 것 자체를 안 하겠다. 자, 이제 중국을 완벽하게 견제하고 미국 보호무역을 쓰겠다. 미국 보호관세 정책 강화, 10에서 20% 추가 관세, 해외 주둔 방위비까지 걷겠다. 10배 증액하겠다는데 우리나라는 쉽지는 않지만 핵이라는 카드가 있죠. 대미 흑자국 위주로 무역 관세, FTA까지 지금 개정하려고 하는데 이거 말도 안 되는 짓거리죠. FTA 개정한다면 그래 해라. 우리도 이거 개정하겠다.
자, 반도체 자동차. 대만 무임승차 방위비 많이 내라. 특히 TSMC가 요즘 그래서 힘을 못 써요. 미 보조금 지원법을 비판했습니다. 보조금 주겠다고 할 때는 언제고. 반도체 미래가 지금 험난해요. 수출도 험난합니다. 미국에 팔려면 미국서 만들어라 이런 말을 지금 트럼프가 하고 있잖아요. 여튼 중국을 강력하게 견제하기 위해서 다른 나라에도 구색 맞추기 식으로 관세를 때리는 것도 맞습니다. 그렇지만 두 번째는 무조건 구색 맞추기만은 아니에요. 실제로 철저하게 미국 우선 정책이기 때문에 관세를 때리려고 하는 거죠. 협상 잘해야겠죠. 자, 중국 4대 디폴트 채권, 이미 채권이 붕괴됐어요. 특히 지방 채권은 누가 뭐 알아주지도 않아요. 경제지침이 디폴트 여건 확대 야기, 국가주도 여건 본격 채권 디폴트를 야기해버렸어요. 국가주도에서 이 채권의 약발이 먹히하는데 먹히지를 않아요. 채권은 산업을 붕괴시키는 도구가 돼버렸다고요. 은행 디폴트, 아직은 지방은행. 자, 러시아를 지원하는 중국 은행에 미국이 이제 제재를 할 텐데 본격적으로 그 공상은행, 농업은행, 건설은행, 대형은행이 아직은 겉으로 보기에는 튼튼한 것처럼 보여요. 자, 이거 문제 되면 중국 걷잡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지방은행들은 지금 이미 아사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부동산 디폴트는 뭐 꺼낼 필요 있나요? 개발회사들, 완커, 비구이위안, 완다, 홍다, 스마오 다 지금 난리죠. 부동산은 이미 완전 붕괴됐고 이걸 살리려고, 그래야 소비가 살아나니까 지금 돈을 막 960조, 1000조 막 쏟아붓고 있습니다. 정부 디폴트, 여기서는 지방정부는 디폴트가 많아요. 지금 중앙정부의 부담이 되겠죠. 엄청나게. 시진핑 내부 반대 세력과 미국 충돌, 이걸 다 이겨내야 돼요. 정부가 지금 체제 붕괴를 우려에도 좀 놓여 있어요. 지금은 조용하지만 여기에서 더 문제가 생긴다면 아니 그 인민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자, 중국 경제 파탄 60% 관세 때린다. 패권전쟁, 자동차 뭐 중국 삼중고, 관세 폭탄, 내수 붕괴, 수출 타격. 벌써 진퇴양난이에요. 먹거리 내수에서도 생산만 많이 해놨지 소비가 안 돼. 수출은 잘 안 돼. 거기에다가 관세까지 때리고 첨단 붕괴, 반도체, AI, 바이오, 전기차 계속 타격받고 있어요. 중국 부양책 강화, 빚이 늘어서 디폴트. 한국 초반에는 힘들지만, 그렇죠. 중국이 무너지면 우리나라도 좀 처음에는 힘들겠지만 결국은 가장 큰 득을 보는 나라는 경쟁국인 대한민국입니다.
내수 위기, 부동산 침체로 내수 장기 침체로 돌입할 가능성이 있고, 달러 불확실성, 중국 침체를 가속화할 것이고, 구조개혁 힘들고 미국과 맞서다가 결국은 디폴트. 그나마 순응하면 조금 살아날 기회가 있는데 맞서면 제가 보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중국 긴급처방, 여기 보세요. 거의 767조, 거의 1000조 가까이 사실상 유동성을 지원하는 거죠. 침체 탈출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합니다. 거의 1000조 뭐 이렇게. 미국이 계속 금리 인하하게 되면 이제 중국도 상당히 어려워져요. 지준율 추가 인하, 구조조정도 미흡. 중국이란 나라는요, 구조조정이 쉽지가 않아요. 중국 정부가 마지노선인데, 아니 공산주의 사회에 구조조정을 해가지고 어디까지 하겠어요? 또 반발하면 어떻게 돼요? 실패하면 경제 침몰입니다. 경제성장률 올해 4%대 1, 2%로 폭망할 우려가 크다라고 여러 번 전개했고, 자, 주가도 문제죠. 결국 중국 경제는 몰락하게 되면, 자, 지금 중국 경제가 먼저 부상됐죠? 미국과 패권 전쟁을 다투는 게 53개나 돼요. 양자 컴퓨팅, 반도체, AI 이쪽은 또 세계 최강 수준이에요. 새로운 품질 생산력, 경쟁력, 미국을 위협합니다. 여기까지는 왔어요. 잘. 그 다음은 이제 또 봐야겠지만, 첨단산업, 정부 주도하에 아예 몰았어요. 첨단산업. 빅테크 대량 투자하고요. 정말 상상 초월입니다. 10만 사업체, 하이테크 산업. 물론 이게 기술력으로 최강이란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다른 거 다 포기해버리고 이쪽으로 쏟아부었다고요. 우리나라 예전에 5개년 계획처럼 공산주의의 아주 최강 장점을 살린 거죠. 그런데 뜻하지 않게 부동산이 또는 중국 지방에서 그렇게 경쟁적으로 충성한 그게 중국을 무너뜨린 화근이 됐죠. 결국 중국은 몰락될 가능성이 높고 한국은 호재입니다. 바로 이러한 것들은 잘 했을지 몰라도 어느 다른 옆구리에서 터져버린 거죠. 자, 중국 IMF 터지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중국이 위험에 빠지면 우리나라도 무너질 수밖에 없는 구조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강력한 경쟁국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국익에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